네, 인천 지역의 이슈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박성민 전 인천시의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인천 포커스, 인천 시민들이 가장 큰 관심을 갖고 있는 교통 이슈부터 얘기해 볼 텐데요.
예,
칠 호선 청라 연장과 관련해서 인천이 발표를 했는데 어, 역을 추가하면 개통 일정이 좀 미뤄질까 걱정이었는데 개통을 미루지 않겠다. 이게 골자라고 봐야 되겠죠?
맞습니다. 원래는 그 일곱 개 역이었어요. 그 석남역에서 청라국제도시까지 일곱 개 역을 만들어서 작년 이천이십이 년 그 이월에 착공을 이미 했습니다.
네.
그래갖고 공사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 지금 어, 서울 지하철 칠 호선 같은 경우는 그 청라국제도시부터 그 부천을 통해서 논현 그리고 고속터미널 그리고 의정부까지 되는데 상당히 좋은 노선이죠.
네.
근데 그 청라에 그 청라 스타필드 있지 않습니까?
네네.
청라 스타필드와 돔구장이 들어와요.
네, 신세계가 이제 만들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 어, 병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아산병원이 의료복합타운이라고 대량 수송 요구가 생겼어요.
음.
그래갖고 오, 어, 칠 다시 일로 해갖고 역을 하나 더 세우는 걸로 했습니다.
네.
그래갖고 그, 그 역 이름이 이제 아마 그 돔구장 역이 될 텐데 그게 하나 생, 그럼 당연히 이제 공기가 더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음. 네네.
근데 이번에 유정복 시장이 그거를 이천이십칠 년에 개통하고 요번에 새로 만드는 역은 이천이십구 년도 삼월에 개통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역을 추가해도 개통 일정이 밀리지 않는 거 좀 상식적으로 가능할까 싶은데 어떤 뭐 묘책, 방법이 있는 걸까요?
어, 유정복 시장이 그 전문가 집단과 또 회의를 했어요. 그래갖고 네 가지 얘기를 했는데 그 발표를 했습니다.
네.
어, 첫 번째가 이제 공사 기간 단축할 수 있는 아이디어 네 건이 발굴됐는데 터널 굴착 분할 축소 해갖고 구 분할에서 칠 분할로 한다. 그리고 막장수 확대, 이 막장에서 삼 막장으로 해갖고 사 개월을 단축하겠다.
네.
그리고, 어, 터널 라이닝 타설 간격 연장 및 거푸집 추가 삼 개월 단축하겠다. 그리고 벌역 반출 장비 변경 이 개월 단축. 그리고 일, 일일 발파 횟수 조정을 주간 이 발파에서 주야간 삼 발파로 해갖고 삼 개월을 단축하겠다.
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예.
실제적으로 이 역이 그 하나가 추가되면서, 어, 투자 유치와 사업비 부담 측면이 종합적으로 검토됐는데 그 기존 노선에 그 우회하지 않고 기존 노선에 바로 그 추가역을 선택하는 걸로 했습니다.
음. 네. 요즘 뭐 순살 아파트 때문에 국민 여러분 참 많이 놀라셨는데, 예, 공기를 단축하는 만큼 좀 튼튼하게 지었으면 좋겠는데, 지하철 연결이 또 하나 이슈가 있습니다.
예, 지에스건설 있죠, 청라에. 예, 맞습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을 경기 고양까지 연결한 사업, 탄력이 붙을 거라고요.
예, 그 드디어 이제 그, 어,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 어, 독정역이 있거든요.
네.
독정역에서 그 김포, 그리고 김포 다음에 그 일산 고양시까지 이제 전철이 연결되는 건데, 여기에 이제 기획재정부 재정사업평가위원회에서 제 인천 이 호선 김포 고양 연장 사업이 예비타당성 어, 대상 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뭐 시청자 여러분께서 뭐 왜 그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을 왜 하지 하고 할 수 있는데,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김대중 정부 때 그 어, 국비, 아, 국책 사업으로 오백억 이상 들어가고 국비 조달이 삼백억 이상 되는 거는 예비타당성 조사 사업을 하기로 돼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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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즘 예타 면제 얘기들도 많이 나왔는데 이건 요건이 안 되나요?
예, 몇 가지, 예, 몇 가지, 예, 조건이 안 됩니다.
아, 예.
어, 이게 지금 상정도 안 돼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 서울, 어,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그, 예, 김포는 왜, 왜 그러냐면 이게 재정사업평가위원회가 있거든요.
연장이요. 네.
기획재정부에. 근데 여기에 이제 국책, 이, 이게 한 이조 천억 정도가 들어가는 사업이에요.
네.
사업, 사업인데 그 지자체 간 건설비 재원 및 운영비가 이제 분담을 해야 되잖아요. 그걸 민원이 되었다고 그래서 상정도 안 된 상황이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다가 요번에 이제 기획재정부에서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이 됐기 때문에 큰 이제 분수령이 돼갖고 이제 사업에 이제 탄력이 붙는다고 할 수 있죠.
워낙 큰 사업이니만큼 사업성을 좀 꼼꼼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자, 어쨌든 뭐 칠 호선 청라 또 지하철 이 호선 고양 얘기까지 나오면서 인천 시민들은 들썩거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시간이 좀 많이 남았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어떤 기대 효과들이 이, 가능할까요?
어, 아까 말씀하신 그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같은 경우는 삼십오 년도 개통이에요.
네. 음.
그리고 그 청라 연장 그거는 이천이십칠 년도 개통이고 추가역 하나는 이천이십구 년도 개통입니다.
네.
그래서 청라 그 국제도시에서 지금 그 구로까지 가려면 약 칠십팔 분이 걸려요.
네.
근데 이게 사십이 분으로 한 삼십육 분 정도 단축되고요. 어, 강남까지 환승 없이 오갈 수 있는 도, 서울 도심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청라 스타필드 동구장, 또 의료복합, 어, 아산병원이 의료복합센터, 그리고 서울 도심 인구가 이제 그 야구 경기를 보러 들어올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상당히 도움이 될 예정이고요. 그 김포 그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같은 경우는 그 김포와 그 일산 고양까지 가면 지티엑스 에이가 생기거든요. 거기서 삼성역까지 이십, 삼십 분대로 갈 수 있으니까 어, 상당히 정주 여건이 좋아진다고 할 수 있죠.
네. 예, 꼭 연결이 돼서 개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이번엔 현수막 얘기해 보겠습니다. 불법 정당 현수막을 둘러싼 논란, 인천에서 한창이죠.
예.
인천시가 강제 철거에 나서서 이목이 모이고 있습니다. 자, 시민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시민들 반응 좋습니다.
속 시원하다 이겁니까?
예, 맞습니다.
<laughs>
이게 작년에 여야 국회의원들이 속전속결로 오 개 광고물법을 개정한 거 아니에요?
네. 예.
그 정당 현수막은 십오 일이라는 기간만 지키면 신고도 허가도 필요 없이 그 어디든 설치하게 돼 있었었거든요.
우리가 거는 건 노터치다. 정치인들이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그렇죠. 예.
그죠? 예.
그 전에 뭐 그 구청장이 상당히 많이 그거를 제재를 했었어요. 미관상 보기 안 좋다 했는데 그 정당 현수막의 그 설치 목적이었던 민주 정당 정치의 발전을 위해 폭넓게 허용하겠다는 취지가 좀 무색하게 뭐 비방과 인신공격이 많았거든요.
네. 네.
그래갖고 문제가 되었고요.
예.
어, 인천시가 이제 조례를 만들어서 지정게시대에 설치하고 그 국회의원 선거구별로 네 개, 그리고 혐오 비방 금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이제 이번 달부터 이제 강제 어, 철거가 시작되고 있죠.
네.
그 또 한 가지 또 이런 부분이 그 조례가 생긴 게 또 스쿨존에서 트럭 사고가 있었어요. 근데 그 트럭 운전기사가 그 현수막 때문에 신호등을 못 봤다 그렇게 말을 해서 정당 현수막에 대한 강제 철거가 시작됐고요.
네.
어, 대선 때보다 많은 이백만 장이 전국적으로 보면 철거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맞습니다.
엄청들 걸어놨네요. 예.
어, 스물네 개의 또 정당들이 있다 보니까 서로 걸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고요.
네.
그리고 현수막이 또 재활용률이 떨어져요, 상당히.
네.
그러면서 이제 환경 오염의 유발도 되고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정치인들 입장에서는 좀 볼멘 소리를 할 것 같고 또 구별로도 온도차가 좀 있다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인천광역시 같은 경우는 연수구와 남동구는 이제 국민의힘 구청장이다 보니까 예, 그 유정복 시장이 이게 좀 막무가내식으로 조례를 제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남동구와 연수구 구청장 구청에서는 이제 강제 철거를 지금 하고 있고요.
예.
다른 구에서는 조금 눈치를 보고 있는 거죠. 이게 상위법이 위반되는 건 확실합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예, 향후 뭐 그 공무원이 또 이런 걸 한다고 하면 민, 민형사상 소송에 또 걸릴 이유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요, 요 부분에서 거, 다른 구 같은 경우는 권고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법 위반 논란 이것 때문에 뭐 제소까지 한다고요? 예. 네. 공무원들만 중간에서 눈치 보고 곤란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문제는 행안부가 대법원에 어, 인천시를 제소했습니다.
네. 예.
대법원 판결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고, 유정복 시장이 어쨌든 국민의힘 소속인데 정부랑 이렇게 각을 세우는 게 어떤가, 왜 그러지 좀 궁금하기도 해요.
어, 인천광역, 그러니까 어떻게, 어, 행정안전부 장관이 원고예요.
네.
어, 대법원의 제한성 관계, 그리고 인천광역시의 피고고.
네.
근데 아마 인천광역시가 패소를 할 겁니다.
네.
왜냐하면 헌법 이외에 그 법령이 있고 법령 밑에 조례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위법이라 충돌을 하면 안 돼요. 음. 근데 지금 이, 어, 현수막 조례 제정은 상위법과 충돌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유정복 시장 같은 경우는 단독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네. 네.
다른 십팔 개 어, 광역시도랑 또 연계하고 있어요. 어, 광주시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런 조례 제정을 해서 현수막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하고요. 그 아마 이게 패소가 되면 어, 유정복 시장, 인천광역시 유정복 시장 입장에서는 헌법 소원을 제기한다고 합니다.
네. 네.
이게 이제 시민들의 건강권, 또 행복권, 추, 행복 추구권 등을 반하는 법이라고 입장이고요. 또 정당에만 무제한적으로 내걸 수 있는 거는 그 평등권 어, 위배라는 입장이라서 아마 유정복 시장이 헌법소원을 할 예정입니다.
예. 예. 네, 인천 포커스 이번엔 인천국제공항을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지난달에 취임했죠. 이학재 공항공사, 인천국제공항공사 사장이 바쁜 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뭐 인천 지역의 정치인 인사가 사장으로 취임했다는 점에서 기대도 큰데 역대의 사장들의 목표와 비교해서 이학재 사장의 목표 어떤지 각오 좀 짚어주십시오.
예, 어, 이학재 사장이 이제 서구청장도 두 번 하고 삼선 국회의원인데 이제 이번에 인천공항공사 사장으로 가게 됐어요.
네네. 네.
그, 그 전임 김경욱 사장이 좀 껄끄럽게 퇴임을 했죠.
음.
그 상황에서 이제 취임을 했는데, 어, 이번에 그 이학재 사장이 된 게 공항 산업의 창의적 선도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음. 네.
약간 뭐 박근혜 정부의 창조경제가 생각나는 건 뭐 <laughs> 한번 제가 뭐 말씀드리면 그 사 차 산업혁명, 포스트 코로나 등 경영 환경 변화로 인해 인천공항은 대전환의 길목에 서 있다.
네, 그러네요. 네.
누가 공항의 미래를 묻거든 인천공항을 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인천공항은 세계 일 등 공항을 넘어서 새로운 분야를 개척해 나가는 공항산업의 창의적 선도자가 되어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음. 네. 예. 세계 일 등 공항, 뭐 세계 공항 평가에서 가장 순위가 높았던 게 인천공항이긴 하지만 최근 한 삼, 사 년간 코로나 때문에 어, 상황이 녹록치 않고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나오는 말이죠.
예. 예, 제,
오병이어의 기적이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예, 재정적으로 상당히 힘들었죠.
네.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 오병이어라는 게 성경에서 이제 예수님이 그 보리빵 다섯 개랑 물고기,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이제 먹였다는 거에서 이제 기적이죠, 기적.
네. 네. 물고기 두 마리. 예. 네.
근데 왜 이, 그 이학재 사장이 이, 이 얘기를 했냐면, 아, 인천공항 공사를 갔더니 깝깝깝한 거예요.
어.
왜 그러냐면 부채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그 문재인 정부 때 그 비정규직을 또 정규직으로 전환을 했지 않습니까?
음, 그랬죠. 그때 방문까지 하면서 굉장히 상징적인 정규직 전환이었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제 젊은 세대들한테 상당히 반발도 많이 있었고요.
네네.
비정규직을 어떻게 자기는 그렇게 공부 열심히 해갖고 이렇게 준비하는데 정규직으로 할 수 있냐 그런 부분도 있었고, 그 제일 여객터미널이 삼십육 개 용역업체가 이제 정규직으로 되면서 어, 제일 터미널로 시설 개선 공사로 오조 원을 투입했어요.
예. 네.
그리고 또 유지보수 개선 공사로 삼조 원을 투입했습니다. 그러면 팔조 원이 투입한 상태에서 저번 전임 사장이 그 일조 이천억 원에 다시 또 시설 그 개선 공사를 또 결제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이학재 사장이 가서 보니까 어, 육조 오천억의 부채가 있는 거죠.
네. 음.
뭐 부채율 대비로 하면 백오 퍼센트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깝깝한 상황.
네.
어, 자기 임기 삼 년 내내 부채의 늪에서 허덕일 수밖에 없겠다 해갖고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어야겠다 그런 말을 한 겁니다. 이학재 사장이.
네. 마지막으로 짧게 이학재 사장의 취임 후 행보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뭐 행보는 유월 십구일 날 <laughs> 그 취임을 했기 때문에 어, 가시적인 성과는 나온 건 없고요.
네. 그렇죠.
지금 뭐 인천공항 두 가지 이슈 되는 거 말씀드리면 칠칠칠 그 칠백칠십칠 개의 또 그 항공권을 한국에 어, 방문한 외국인한테, 방문한 경험이 있는 외국인한테 그 프로젝트, 어, 프로모션으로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페덱스랑 제일, 세계 제일의 화물 물류업체죠.
물류업체죠. 네.
페덱스랑 이제 계약을 해갖고, 어, 인천공항이 이제 오백삼십오억, 그리고 페덱스에서 사백오억을 투입해서 페덱스 전용 항공 화물 터미널을 건설하기로, 어, 체결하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박성민 전 시의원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